캐나다가 미국의 오천 번째 주가 된다면? 트럼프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이번엔 캐나다를 향해요. 골든돔 캐나다는 팔십사조 내라. 미사일 방어망 골든돔에 투자하고 싶다는 캐나다 총리에게 트럼프 미국 오천 번째 주 되면 공짜. 트럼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오천 번째 주가 되면 한 푼도 안 내도 된다. 아니면 육백십억 달러 약 팔십사조 원 내라. 하지만 그냥 나라로 남는다면 무려 팔십사조 원을 내야 한다는 계산까지. 정치적 농담? 진심? 트럼프의 말, 단순한 정치적 수사일까요? 아니면 진심일까요? 캐나다 반트럼프 여론, 왕도 한마디? 캐나다에선 반트럼프 감정이 고조되고 있고 찰스 삼 세까지 우회적 비판에 나섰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외교전? 오천 번째 주 발언, 과연 농담일까요? 아니면 계산된 외교 전략일까요? 골든돔이냐 골든 농담이냐. 미국과 캐나다의 미묘한 신경전 이대로 가다간 국경도 바뀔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